안녕하세요. 아임닥터 임창락입니다. 오늘은 제 영상의 댓글 중에 이런 질문을 남겨주신 분이 있는데요. 에이치피브이 백신 맞으면은 이미 감염된 바이러스가 치료되나요? 이런 질문을 남겨주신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당연한 얘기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고, 백신 맞는다고 무슨 치료가 돼? 가다실, 서바릭스 아무리 맞아도 이미 감염된 바이러스는 없어진 게 아니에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사실이기도 해요. 가다실이나 아니면은 예방 목적으로 맞게 되는 서바릭스 이런 것들을 맞는다고 해서 이미 감염된 바이러스가 없어지거나 활성이 줄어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아예 에이치피브이가 한번 감염되면 치료 방법이 없어요. 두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아마 있으셨을 거예요. 한번 요 관련된 내용을 살펴볼 텐데, 이분이 아마 이런 기사 봤을 것 같아요. 에이치피브이 예방 아닌 치료 백신 개발. 백신 맞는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었는데, 근데 치료 백신? 이게 무슨 소리죠? 거기다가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포항공대 교수님이랑 뭐 제넥신이라는 회사에서 여기 보면 지엑스 일팔팔이라는 디엔에이 백신을 개발했는데, 이게 디엔에이 치료 백신이에요. 치료 백신에 의한 자궁경부 전암. 여기 보면 씨아이엔 삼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씨아이엔 삼 단계 환자를 완치시킨 이런 논문들을 발표하고, 야, 이거 치료가 되는 백신이 있는가 본데요? 이런 거를 보고 아마 질문을 주셨던 것 같아요. 오늘 여기 관련된 거 한번 자세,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치피브이 치료한다는 거, 치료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이게 뭔 얘기죠? 치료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바이러스에 일단 한번 감염되면 그 바이러스를 몸에서 완벽하게 제거하는 방법은 없어요. 그렇게 치료하지는 못하고 대신에 검출이 안 될 정도로 줄일 수 있어요. 저희도 그거 많이 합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다 에이치피브이 감염되고 아니면은 이형성증까지, 자궁경부 이형성증까지 진행이 되거나 감염된 지 몇 년이 됐거나 뭐 활성이 높거나 이런 분들이 내원하시는데, 삼 개월 정도 해서 저희 자궁 면역력 높여드리는 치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모두 다 이제 음성, 음성, 음성 뭐 이런 것들을 저희 홈페이지에 매주 올리고 있어요. 매주 그 주에 나온 사례들을 올리고 있고, 이것도 이제 며칠 전에 검사한 거죠. 이렇게 치료가 되는 상황인데, 이런 치료를 저희 뭐 면역력 올리는 치료 말고 백신으로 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 같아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일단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치피브이 백신은 뭡니까? 가다실 뭐 사가도 있고 구가도 있고, 그 예방할 수 있는 바이러스 가지수에 따라서 가다실이나 아니면 서바릭스 같이 두 개를 예방하는 뭐 이가 백신도 있고 그렇죠. 그런 예방 백신, 예방을 위한 에이치피브이 백신이 있는가 하면, 치료를 위한 에이치피브이 백신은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치료를 위한 에이치피브이 백신은 뭐냐면, 에이치피브이라는 바이러스에서 만들어지는 프로틴, 그러니까 거기서 암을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이식스나 이세븐이라는 그런 단백질들이 있거든요. 그 단백질들을 약간 변형시켜서 이제 만들어내는 건데, 이식스나 이세븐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백신을 통해서 주입을 하면 그 단백질들을 우리 면역계가 감지하고 면역력이 확 활성화돼요. 그렇게 활성화된 면역세포가 에이치피브이나 에이치피브이에서 변형되어 있는 자궁경부 이형성증, 이형성 세포를 없애는 거죠. 그런 개념이 에이치피브이 치료용 백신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가다실이나 서바릭스는 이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의 조각, 에이치피브이 디엔에이를 싸고 있는 껍질의 일부 조각을 합성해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조각을 우리가 우리 면역에 감지하고 그 조각에 대한 항체를 많이 만들어 놓으면 이 모양을 가지고 있는 바이러스가 나중에 다시 들어왔을 때 걔네를 공격, 막 항체가 공격해서 활동하지 못하도록 억제하는 것, 그게 예방용 백신이에요. 그래서 영어로 말할 때 이 예방용 백신을 prophylactic HPV 백신이라 그래요. 그리고 치료용 백신은 therapeutic HPV 백신이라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검색해보면은 therapeutic HPV 백신, 구글 스칼라에 검색해보면은 HPV DNA 백신, 뭐 HPV 백신에 대한 얘기가 뭐 개발 단계에서 아니면 뭐 이렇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 아니면 현재 상태가 어떤지 이런 게 이천구 년에서부터 뭐 이천십육 년, 십팔 년, 십육 년 이렇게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막 나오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발표했던 그 HPV DNA 백신이라는 것도 이런 연구들의 일환이었겠죠. 그래서 임상시험도 많이 거치고 있고 그런 임상시험들의 결과를 모아서 분석해 놓은 것도 있어요. 이 논문 보면 비엠제이면은 꽤 big paper죠. 이 big paper에서 HPV 백신의 효과나 안전성에 대해서 어떤, 어떤 상황이냐면 CIN 이 단계나 삼 단계에 있는 환자, 자궁경부 이형성증이죠. 이 단계나 삼 단계에 있는 환자를 HPV 백신으로 치료하는데 효과나 안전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분석해 본 거예요. 이 논문이 분석한 건 phase 투나 phase 쓰리, 그러니까 임상 이상 시험이나 임상 삼 상 시험들의 결과를 발표한 그 논문들을 다 모아가지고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분석해서 결론을 내린 거죠. 그게 이천이십삼 년도 얘기예요. 불과 몇 년, 이 년 전이죠. 여기서 결론 내린 게 뭐냐면 therapeutic 백신의, 치료용 HPV 백신의 효과는 modest하다. Modest가 뭔가요? 보통, 뭐 보통, 보통의 뭐 그 정도 뜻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이라 그러니까 뭐 평균적인, 그러니까 한 중간 정도 효과는 보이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modest 하면은 사실 별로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치료 효과가 크진 않다라는 결론인 거죠. 아직은 연구할 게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게 효과가 아예 없다는 건 아니에요. 임상 이상이나 삼 상, 삼 상이면 거의 임상시험 끝난 거거든요. 거기서도 효과적이다라고 발표한 논문들이 꽤 있어서 더 추가적인 연구를 통해서 어떤 상황에서 좀 더 효과적인지나 이런 것들을 검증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게 이 논문의 결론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prophylactic HPV 백신, 그러니까 가다실이나 서바릭스 같은 HPV 백신을 맞는다고 줄어든 게 아니에요. 활성을 줄이거나 치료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HPV 치료용 백신은 현재 만들어지고 개발되고 있는 중이고 아직 임상시험이 여러 가지 거쳐야 될 임상시험이 많이 남아있는 상태. 그래서 아직 임상 중에 있으니까 언젠가는 다시 개발돼서 에이치피브이를 치료하거나 자궁경부 이형성증을 치료하는 그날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은 아니다 라는 게 오늘 내용의 결론입니다. 자, 오늘 좀 어려운 내용 설명드렸는데요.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